이제 막 스무 살이 됐거든요. 대학생이 됐고, 대학생 되면은 등록금이면 돈 들어갈 일이 많잖아요. 그래서 아버지 부담을 덜겠다고 야간 아르바이트를 했어요. 새벽 세 시에 마칩니다. 그러고 집에 돌아가다가 어떤 할머니를 만나게 된 거죠. 할머니가 이제 짐수레 같은 걸 이제 끌고 계셨는데 그게 도로 틈에 이제 끼게 된 거예요. 그게 이제 빠지질 않아서 이제 그 수레바퀴를 빼려고 계속 도움을 드린 거죠. 그러고 할머니 이제 편, 뭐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직접 이제 수레를 밀어드리면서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었어요. 이거 자체도 사실 엄청나게 대단한 거죠. 일 마치고 새벽 세 시 이렇게 되면은 사람이 진짜 피곤해서 정말 뭐 하나 말하기도 힘든 상황인데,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이분을 발견하지 못하고 차가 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곧장 병원으로 이송이 됐는데 의사분들께 뇌사 판정을 받게 됐어요. 가족분들은 뭐 하늘이 무너지죠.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건강했던 가족이, 그리고 이제 갓 스무 살, 근데 이렇게 뇌사 판정을 받고, 이게 너무나도 힘든 결정인데 장기 기증을 하시겠다고 신청을 하셨어요. 이게 고 김선웅 군 이야기입니다. 근데 이 선웅 군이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, 선웅 군의 이제 어머니가 선웅 군이 여섯 살 때 욕실에서 이제 넘어지셨나 봐요. 그래서 뇌진탕이 오셨고 식물인간으로 삼 년간 투병을 하시다가 이천칠 년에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. 이미 그런 경험을 했던 상태니까 가족분들이 이제 뇌사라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의 결정을 더 빨리 내리셨던 것 같아요. 너무나 가엽죠, 여러분. 여섯 살 때부터 어머니가 안 계셨던 거잖아요. 그러고 힘들게 해서 대학까지 갔는데, 게다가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려고 그 새벽에, 그래서 이 고 김선웅 군 장기가 기증이 되었고요. 무려 일곱 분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어요. 그렇게 이제 하늘나라로 가셨는데요. 제가 뭐 이 선웅 군을 직접 뵌 것도 아니죠. 저는 뭐 가족도 아니고요. 이렇게 떠나 보내는 게 너무 안타깝고 슬프고 가여운 생각이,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들은 뒤부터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너무 안타깝죠. 제가 뭐 가족도 아니고 선배도 아니고, 하지만 제가 항상 뭐 중고생들, 대학생들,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이렇게 접해서 그런지 이런 젊은 청년분들 기사를 보더라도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 같고 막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오지랖일 수도 있는데요. 이렇게 한번 뭐 진짜 꿈을 제대로 펼쳐볼지도 못하고 뭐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거나 해보지도 못하고 너무 안타까워서 세상에는 지금 없지만 우리 기억에라도 좀 오래 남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렇게 선한 천사 같은 일곱 명의 생명을 살리고 또 좋은 일을 하다가 그런 분이 계셨다는 거를, 왜냐면 사람들은 이런 기사를 보더라도 생각보다 금방 잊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뭐 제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뭐 유튜브 엄청난 채널도 아니고 접속자가 뭐, 뭐 동접자가 많지도 않지만 그래도 이 이야기를 제가 올려봅니다. 여러분들 지금 단 몇 초라도, 단 뭐 일 분이라도 어, 고인을 좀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고, 그런 메시지들이 어디선가는 보고 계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좀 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추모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뭐 주변에 공유라도 해줄 수 있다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고요. 이런 일들을 간혹 제가 이제 겨-, 접하게 되는데 이런 소식들 참 뭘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런 뭐 좋은 아이디어라도 있으면은 그것 또한 적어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조금 여러분들 침울한 이야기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또한 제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빛을 주고 떠나신 고 김선웅 군, 어, 진짜 좋은 곳으로 가셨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